자, 사 강 꽃등심 대 무한리필 팀입니다.
제가 사탕을 먹고 있어가지고 잠시만. 자, 상황입니다.
네, 꽃등심 팀은 구력 차이가 좀 나는 팀입니다. 남자 선수는 저에게 제출한 구력이 십육 년.
음, 아, 십육 년 거의 뭐 중학교 때부터 중고등학교 때부터 쳤다 이야기일 것 같은데요.
아, 테니스만 십육 년.
전회에서 말씀드렸던 그 채찍 소리의 주인공이십니다.
이제 여자분은 한 이 년 남짓 구력이라고 하세요.
아, 이 년 남짓 구력인데 제가 몸 풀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거의 뭐 선출의 느낌으로 몸을 풀고 계시는 걸 보니, 음,
장, 자세가 일단 굉장히 안정적이고 스매싱이 예사롭지가 않더라고요.
음, 아,
치고 들어와서 발리, 스매싱까지 거의 완벽한 자세를 구현하시더라고요.
음, 음,
굉장히 운동신경이 좋으신 분이어서 아주 기대를 하고 봤습니다. 이제 무한리필 팀은 구력이 한 오, 육 년 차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합산 뭐 십에서 십이 년, 여기는 한 합산 십팔 년 정도. 구력 밸런스도 저는 굉장히 재밌게 보는 포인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음, 자, 이 경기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한데, 네, 지켜보시죠.
기대가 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살짝 유지 선수가 로브를 한번 띄워봤습니다만 살짝 길었습니다. Fifteen love. 아, 경기가 아주 박진감 넘치는,
발리도 벽이고 스트로크도 굉장히 강력하네요.
아, 간결한 발리로 득점을 이끌어내는 최정철 선수 역시
바운드가 거의 되지 않기 때문에 받을 수가 없어요.
어, 십육 년 차의 발리 아주 멋집니다. Thirty fifteen. 아, 살짝 길었습니다. Forty fifteen.
아, 어려운 공을 받아냈지만 마지막 공은 최종철 선수의 발리로 한 점을 만들어내는 꽃등심 팀입니다.
최종철 선수는 정말 스트로크도 강력하고 발리도 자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서브 and 발리를 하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무한리필 팀에서 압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중요하게 보셔야 할 부분이 이 년차의 오경현 선수입니다. 이 년차의 발리가 지금 다 막아내고 아주 안정적으로.
그러네요. 고영현 선수 정말 이 년 차라고 하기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테니스 실력입니다.
음, 맞습니다. 자, 주창현 선수의 서브. 아, 아, 안정적으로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주창현 선수입니다.
유진 선수가 계속 뭐라고 주문을 넣고 있어요.
음, 파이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서로. thirty fifteen. 아, 강력한 down the line.
아, 최종철 선수 아주 마음을 먹고 지금 down the line 코스로 강력한 스트로크를 해줬는데 유진 선수 받지 못했습니다.
음, 이 포인트는 내가 가져가야겠다라는 강력한 스트로크였죠.
아주 자신 있게 쳤어요.
thirty all. 살짝 맞습니다.
살짝 나갔죠? 저희는 다 카메라로 찍고 있기 때문에 라인 정확합니다.
아,
어, 최종철 선수 리턴이 굉장히 강력했는데요.
아, 주창현 선수 어려운 거 지금 받았어요. 아, 그걸 어렵게 덤비고 상대방의 에러를 하나 이끌어내는 주창현 선수입니다. 일 대 일로 원점입니다.
아, 저희가 연습 때 봤던 스매싱이 나왔죠.
아, 코칭이, 음, 네, 아주 멋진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상, 서로의 스트로크들도, 아, 사이드로 코칭을 다 들어오지 못하게 아주 멋진 스트로크였어요.
그렇습니다.
아, 되었어요.
지금 공영현 선수 발리가 어떻게 이 년 차의 발리인가요?
네.
지금 길목을 딱 지키고 서서 아주 잘 막아주고 있어요.
아, 상대방이 코칭 들어오는 걸 보고, 어, 백핸드 나온다는 봤는데 아쉽게 네트 걸렸습니다.
잘 빈 공간을 봤는데,
서브입니다. thirty all. 아, 바로 안일하게, 네, 안일하게 리턴하면 바로 코칭 나와서 끝내버리는.
아, 이건 뭐 받을 수가 없죠. 꽃등심 팀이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아닙니다. 아직입니다. 한 포인트 남았습니다.
대단하네.
아, 아웃볼 불렀습니다. 자, 노헤드.
아, 노헤드를 유진 선수가 받아내면서 스코어는 이 대 일로 무한리필 팀이 앞서갑니다.
아, 아, 서브가 좋았습니다. 자, 서브 포인트 내는 유진이 선수.
아,
아, 자신있게 스트로크했지만 살짝 나갔습니다. 아, 정말 흔들리지 않는 발리. 아, 정말 멋진 발리 보여주고 있는 꽃등심 팀입니다. 와, 상대방 발밑에 딱 떨어지는 어, 스트로크 보여주고 있는 유진 선수.
지금 무한리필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
어, 그런가요?
아, 칙칙 서브. 아, 깔끔합니다.
공을 띄우는 순간 바로 상대에게 포인트를 내주게 되는 무한리필 팀입니다. 슬라이스로 공이 깔리면서 백핸드가 네트에 걸리고 말았죠.
아주 받기 어려운 공이었습니다. 자, 포인트는 삼십 십오. 아, 지금 포인트가 서로 어, 분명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포인트를 다시 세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기억은 안 나는데 저희가 이긴 건 맞잖아요. 근데 왜 계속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forty love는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둘 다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어,
아, 이 포인트를 꽃등심 팀이 따내면서 아, 게임은 forty love로 진행이 됐었나 봅니다.
음, 네.
사실 이거는 forty fifteen이 되는 포인트가 맞는데요. 이래서 플레이 중인 네 명 다 포인트를 정확하게 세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역시 서로 다들 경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한 포인트 포인트 집중하다 보니까 이 전 게임들을 잊어버릴 수가 있죠.
음, 잊어버릴 수 있죠.
그래서 삼 대 이로 무한리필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역시 꽃등심 팀, 네, 주지 않죠.
쉽게 자리를 내주지 않습니다.
아,
아, 아주 멋진 down the line. 아, 공현 선수.
고경현 선수는 지금, 어, 주창현 선수 굉장히 강력한 스트로크에 맞대응하지 않고 있어요.
이건 진짜 박수. 음.
그냥 차분하게 공을 넘겨주면서 아주 날카로운 코스 공략, 굉장히 멋진 샷이 나왔습니다.
아, 인상 깊은 샷이 나왔습니다. 아, 주창현 선수 정말 강력한 스트로크와 아주 강력 조절을 하면서 포인트를 가졌습니다.
아,
아, 어려운 하이발리.
유진 선수 잘 발리 버텨주었는데 마지막에 하나 에러를 하면서 포인트를 내주고 말았네요. 아, 주창현 선수 백핸드 공격이 네트에 걸리면서 fifteen forty. 이 경기를 내주게 된다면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삼 대 삼이 됩니다.
아, 강력 조절을 하면서, 아, 흔들어 놓는 주창현 선수.
아,
어려운 포인트 가졌습니다. thirty forty.
고경현 선수도 지금 굉장히 주, 주창현 선수랑 스트로크 대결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아, 아, 그렇죠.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아, 손에 땀이 나고 있습니다. 보는 사람이. thirty forty.
아, 아쉽습니다.
공이 살짝 나가면서 꽃등심 팀이 한 점 따라와 삼 대 삼.
네.
다시 게임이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서브 앤 발리로. 오, 서브 앤 발리를 들어와서 득점하는 고경 선수.
이게 어떻게 이 년 차의 플레이인가요?
아, 정말 멋진 포인트였습니다. 아, 공이 짧게 들어와서 젠 선수가 가볍게 톡 일어났습니다. fifteen all. 아, 살짝 오버했습니다. 아, 고경 선수 발리가 아, 아주 좋습니다. 아, 살짝 오버돼서 자, 한 게임 다시 앞서가 나가는 꽃등심 팀입니다.
무한리필 팀이 삼 대 일로 앞서고 있었는데 지금 꽃등심 팀이 어, 세 게임이나 따라잡아서 사 대 삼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십육 년의 노련한 경기, 경기 운영, 거기에 탄탄하게 또 받쳐주고 있는 고경 선수.
맞습니다. 또 최종철 선수가 고경현 선수의 포지셔닝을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어요. 어, 들어갈 때 나갈 때 오더를 잘 하면서, 근데 고경현 선수가 또 그거에 빨리빨리 자리를 잘 잡아서 굉장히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자, 삼 대 사. 유진 선수 서브. 아, 리턴이 살짝 길었습니다. 아,
야,
아, 아주 깊숙한 포핸드 깊게 돌았어요.
전 지금 이 come on이 주창현 선수가 외치는 건 줄 알았는데 옆 코트에서 나는 소리였죠?
아, 네. 앞.
아,
어, 네. 아, 리턴이 아쉽게, 예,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스코어는 사 대 사. 다시, 어, 원점이 됐습니다. 아, 정말 팽팽한 경기.
야,
아, 이럴 때 잡아줘야 됩니다.
아,
아, 노련한 발리. 아, 가운데로. 어, 서로 받기 어렵게, 어려운 위치로 아주 잘.
관, 관중석에서도 지금 박수가 나오고 있죠?
네. 아, 어려웠습니다. 아주 어려운 발리. 아, 반사신경이. 아,
최종철 선수랑 유진희 선수가 긴 스트로크 싸움을 가져갔는데요.
아,
아, 결국은 무한리필 팀의 발리가 네트에 걸리고 맙니다.
에러로. 아, 아, 상당히 아쉬운 포인트일 것 같아요.
이야,
아, 서브로 서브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이 중요한 순간에 서브 에이스로 오 대 사로 꽃등심 팀이 앞서갑니다.
아, 어려운 포인트 서브를 유재현 선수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야,
아, 이 년 구력의 고경현 선수.
발리가 굉장히 안정적인데 유진 선수가 받기 어렵게 발밑으로 잘 떨궈졌습니다.
아, 멋진 포인트 나왔습니다.
지금 위기에 몰린 무한리필 팀인데 굉장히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포인트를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음, 서리럽. 아, 안정적인 발리. 아, 리턴이 정말 날카롭게 길게 꽂혔습니다.
야,
강력한 리턴.
최동철 선수는 굉장히 스트로크를 강력하게 치는데, 어, 공이 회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다 라인 안쪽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어. 와, 정말 둘이 정말 멋진 모습.
고경현 선수가 지금 주창현 선수 서브에 무리를 하지 않고 있어요.
아,
야, 지금 아주 중요한 포인트에서 더블 폴트를 해버렸어요, 주창현 선수.
그렇죠.
이렇게 되면 지금, 어, 사 대 오의 노, 노헤드, 예, 매치 포인트가,
아, 노헤드인가요? 아하, 매치 포인트가 돼버렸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뼈아픈 실수인 것 같은데요.
자, 매치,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의 세컨 서브. 아, 파이팅. 아, 정말 저 같으면 쫄렸을 타이밍 같은데.
야, 주창현 선수 이걸 잡아내네요.
노헤드, 아,
이걸 잡아서. 아,
매치 포인트의 노헤드를 잡았습니다. 오 대, 오 대 오.
자, 지니서니 게임 룰은 어떻게 되죠?
아, 저희는 시간 관계상 어, 타이브레이크를 진행하지 않고 동일하게 서브 게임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경현 선수의 마지막 서브 게임이 되겠고요.
음,
아, 참 주창현 선수 퍼스트 서브가 안 들어가서 굉장히 심장이 두근두근 했을 텐데 잘 따라가줬네요.
와, 보는 저희가 심장이 두근두근했습니다. 아, 살짝 벗어났습니다.
야,
아, 정말 날카로운 스트로크 이은 간결한 발리로.
지금 주창현 선수 백핸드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지금 아, 두 선수 모두 아주 안정적인 백핸드입니다.
아, 두 서브에 이은.
고경현 선수 서브 포인트 가져가고요. fifteen thirty.
아, 정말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서로 한 점도 내어줘서, 내줄 수 없는 상황. 아,
아, 지금 최종철 선수가 쏜살같이 나왔어요.
네.
주창현 선수도 지금 기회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 발밑으로 그래서 주창현 선수 공이 아웃돼 버렸습니다.
오 대 오의 서리올.
정말 끝까지 팽팽하게 가네요.
정말 이 포인트 과연 어떻게 될지. 오 대 오의 서리올입니다. 와, 방금 백핸드는 정말, 아, 멋있네요. 아, 공희 선수도 잘 받아쳤지만 살짝 오버돼서. 자, 서브볼이.
매치 포인트.
와,
아, 아, 이렇게 이 경기가 마무리가 되네요.
아, 정말 두 팀 정말 멋진 경기.
정말 이 수준 높은 경기.
지니서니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지니서니 대회 <laughs>
네, 지니서니가 이런 게 아니고요.
전국대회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멋진 경기력 보여준 두 팀.
아, 정말 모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와. 아, 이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꽃등심 팀이 결승으로 진출할 거라고 사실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어, 무한리필 팀이 작년도 우승자긴 하지만 지니서니 대회 그리고 합이 아주 잘 맞는 페어이긴 하지만 이 꽃등심 팀을 어, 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아, 무한리필 팀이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은 덕분에 사실 올라가는 것을 저는 생각합니다.
스코어를 굉장히 두 팀 다 타이트하게 가져갔어요.
아, 그렇죠.
그래서 어, 엎치락뒤치락이 굉장히 많았고,
누가 올라가도 정말 막상막하의 대결. 아, 정말 보는 눈이 호강했던 재밌는 경기 보여주신 두 팀께 박수 한번 더 보내드립니다. 네, 이렇게 결승으로 한 팀이 먼저 올라갑니다. 무한리필 팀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네.
세 경기 한 많이 했다.
그래.